현재 시각 2025년 9월 15일 07시 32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여기가 메스트레 기차역 1번 플랫폼이고요. 1번. 여기서 이제 마르코폴로 공항, 노벤타 아울렛, 기타 등등 버스 탈 수 있는 곳입니다. 버스가 왔습니다. 이거 타고 갈게요. 현재 시각 7시 45분 정시에 딱 출발합니다. 현재 시각 12시 35분 카나제이 잘 도착했습니다. 물이 엄청 깨끗합니다. 자, 이렇게 직선길로 4분, 5분만 걸어가면 케이블카 탑승장이 있습니다. 자, 이거 타고 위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자전거를 많이 끌고 올라가시네요. 여기서 숫자 101번 그리고 102번으로 갈아타서 저기 벨베데레 포인트까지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12시 47분 케이블카 탔습니다. 사람들이 없네요. 한번 올라가 볼게요. 카나제이 마을이 밑에 내려다 보입니다. 여기에서 한 번 더 갈아타야 됩니다. 여기 나오자마자 바로 옆에 이어져 있습니다. 케이블카입니다.
Je pense qu'il est en 160.
오늘 날씨 기가 막히네요. 멀리까지 아주 잘 보입니다. 햇살도 적당하고 사람도 거의 없고 멋있습니다.
콜 데이 로씨 도착했습니다. 와, 진짜 멋있습니다. 페다이아 호수도 보이고 마르몰라다. 야, 오늘 날씨 좋습니다. 2370m 프레다롤라 산장이 되겠습니다. 점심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고기가 구워지고 있습니다. 오, 맛있겠네요. 네. 네, 피자 티롤레제. 잘 먹겠습니다. 자, 이렇게 셀프로 자른 다음에 이 피자 좀 사이즈가 크긴 한데 이렇게 반을 접습니다. 이러고 이제 입으로 드시면 됩니다. 잘 먹겠습니다. 피자 맛있습니다. 저기가 케이블카 내린 장소입니다. 잘 먹고 갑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화장실도 깔끔하니까 한번 이용하고 가세요. 현재 시각 14시 44분. 자, 이제 부지런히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길도 아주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 편에는 마르몰라다를 오른쪽에 두고 이렇게 쭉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표지판에는 40분 적혀 있네요. 날씨 좋습니다. 이렇게 길이 원만하게 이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쭉 저기 멀리에 산장이 보이네요. 네. 아, 멋있습니다. 페다이아 호수도 보이고 마르몰라다도 잘 보입니다. 오늘 날씨도 좋고 이렇게 목적지가 눈으로 딱 보이니까 걷기에 수월합니다.
비엘 달 판 2432m, 현재 시각 3시 15분, 표지판대로 딱 40분 걸렸습니다. 너무 멀리는 가지 않고 이렇게 쭉 가면 저기 포인트까지만 가서 건너편 조망 한번 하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길의 폭이 넓지 않기 때문에 바닥 잘 보면서 걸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뒤에가 마르몰라다 비엘 달판 산장이 되겠습니다. 조금 더 걸어오면 반대편 포르도이가 보이는 전망 포인트가 있습니다. 저 꼭대기까지 오늘 잘 보이네요. 날씨 좋습니다. 여기 위에도 올라가시는 분 계시네요. 현재 시각 3시 29분. 저는 이제 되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저 비엘 달판 산장 가서 커피 한잔 하고 그리고 쭉 포르도이까지 가도록 할게요. 파쏘 포르도이. 같은 길이라도 이렇게 거꾸로 볼 때 모습이 또 다릅니다. 자, 커피도 한잔 했고 화장실도 이용했습니다. 이제 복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16시 07분. 왕복 딱 1시간 23분 걸렸습니다. 저기가 콜 데이 로씨, 제가 아까 케이블카 타고 올라왔던 장소입니다. 저기서 이렇게 쭉 내려와서 지금 보시다시피 갈림길이 있는데 이쪽으로 왔죠. 네, 이쪽으로 쭉 와서 저기가 아까 제가 점심 식사를 했던 곳이고요. 한참 밑으로 내려가 버리시면 자전거 길이고요. 이쪽까지 오신 다음에 여기 그 포르도이 간판 보이죠? 파쏘 포르도이. 네, 여기에서 이제 이 길 따라 올라오셔가지고 저 밑에 길이죠. 이렇게 올라오면은 이렇게 넘어가면은 파쏘 포르도이로 가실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 왼쪽에 돌산을 두고 이렇게 쭉 걸어가면은 파쏘 포르도이까지 대략 20분, 25분 이 정도 걸립니다. 여기 적혀져 있죠? 15분.
여기 밑에가 올라가는 길입니다. 현재 시각 4시 44분 포르도이 고개에 도착했습니다. 472번 버스가 여기 있습니다. 저는 내일 이게 아니라 471번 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제가 묵을 숙소입니다. 아주 좋은 위치에 있네요. 제가 내일 아침에 탈 버스입니다. 09시 30분이나 10시 버스를 탈 예정이고요. 이거 타고 리푸조 파소셀라, 네, 여기서 내릴 예정입니다. 여기가 숙소니까 숙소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어서 대중교통 여행하시는 분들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기 위에는 전쟁박물관도 있습니다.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 30분까지 전쟁박물관입니다. 입장료 7유로입니다. 한번 볼만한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이제 숙소 체크인하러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 침대는 넓고요. 싱글룸인데, 네, 훌륭합니다. 그리고 화장실 이 정도면 깔끔합니다. 1박에 98유로 조식 포함입니다. 네, 잘 쉬다 가겠습니다. 창문이 하나 있네요. 바깥 풍경 보입니다. 네. 저녁입니다. 버섯 계절이어서 풍기 포르치니 버섯 파스타 주문했습니다. 맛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당 섭취 좀 하고 에스프레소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